최근에 뭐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피크 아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근데 저는 동의하지 않는데 왜 그러냐면 설비 투자 엄청 해가지고 이 년 만에 거의 다섯 배가 늘어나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도 공급 부족이라는 거죠.
와, 그럼 메모리 업계 일 인자가 바뀔 수도 있겠네요.
최근에 방문하는 고객들만 봐도 알아요. 최근에 팔월에 엔비디아가 팹을 방문했거든요. 주문형 그 에이치비엠 때문에. 그 다음에 메타가 방문했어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는 중국의 틱톡 하는 바이트댄스. 지금 시장은 그거를 계속해서 어, 약간 타진해보고 있는 거죠.
행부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이티의 신 이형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거의 매달 뵙는 것 같은데, 아, 최근에 또 시장이 심상치가 않아가지고, 아, 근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업황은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또 대표님과 반도체에 대해서 또 심층적으로 다뤄볼 것 같은데, 첫째로는 대표님 생각하실 때 뭐 시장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무너지는데도 불구하고 반도체 관련주가 좀 탄탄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네. 결국 이제 우리가 그동안 너무도 기다려왔던 네, 예, 메모리 반도체 이제 바닥을 잡고 삼 분기 이제 바닥을 잡았고 이제 사 분기부터 이제 가격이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이제 그 출연해서 이제 더블 그 쌍바닥 이야기 했었잖아요. 앞바닥이 이제 작년 가을이었고 뒷바닥이 이제 잡아가는 게 중요한데 원래는 한 여름쯤에는 뒷바닥 잡을 거다라고 봤는데 여기 조금 늘어진 거죠. 조금 늘어져 가지고 결국 이제 삼 분기에 바닥을 잡고 사 분기부터 이제 가격이 상승하는 흐름이 이뤄지고 있죠.
가격이 상승이라는 게 이제 디램, 낸드 가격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그 이게 스팟 가격이 있고 고정거래 가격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체 만약에 뭐 어떤 그 유통 물량이 백이라는 물량이 있다 그러면 한 구십오 퍼센트는 거의 고정거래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 사가던 업체들 사가는 거죠. 서버 업체들이나 피씨 업체나 스마트폰 업체들이 이제 사가는, 그거는 그 보통 이제 월 단위나 뭐 분기 단위로 이제 네고를 하는데, 근데 이제 그 전에 스팟 가격, 우리 뭐 용산이나 이런 쪽에서 그 조립 피씨 같은 거 할 때 그런 가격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대만이 제일 커요. 이제 유통 쪽에 어떤 이런 시장이 제일 크기 때문에 대만이 이제 트렌드포스라는 이런 업체에서 이제 집계를 보통 많이 하는데, 거기서 이제 스팟 가격이 나오는데, 어, 디램 같은 경우는 스팟 가격, 그러니까 그, 그동안 디디알 파이브 같은 이런 하이엔드 제품 말고 레거시 제품이죠. 피씨용 디디알 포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스팟 가격이 전달 대비해서 한 오 퍼센트 올랐어요, 지금. 그런데 이제 고정거래 가격은 거의 딱 지금 걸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계속 빠졌었는데 지난달에 빠지는 게 딱 스탑했어요. 그러니까 지난달 고정거래 가격이 전달하고 딱 똑같은 거죠. 일 점 삼 달러. 어, 디디알 포 팔 기가비트 제품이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러면 그게 고정거래 가격에 보통 반영이 돼요. 한 한 달쯤 있다가. 그게 이제 고정, 이 선행지표의 성격을 보이기 때문에 그거 로직대로 딱 되고 있는데, 중요한 게 트렌드포스가 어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상향 조정했어요. 추가로.
네, 원래 디디알 포, 디디알 파이브 그리고 이제 심지어 낸드 플래시까지 당초 그 상향 조정 폭을 더 올렸어요. 크게. 근데 뭐 최바닥에 있다가 올라오는 거니까 이게 뭐 <laughs> 아유 많이 올라도 이 정도구나 할 수 있지만 결국 이제 바닥 잡고 올라오니까 주가는 선반영해 버리는 거죠.
심지어는 그 올해 본격적으로 감산했던 게 또 삼 분기부터 이제 반영되기 시작한다라는 얘기도 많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의 감산 어떤 그 대외적인 변수들이 좀 달랐는데, 디램 같은 경우는 감산도 했는데 운이 좋았던 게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터졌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디램 라인을 에이치비엠으로 전환하는 수요들이 있었던 거죠. 그럼 이게 자연스럽게 감산이 돼요. 왜냐하면 만약에 기존의 디디알 뭐 포 같은 라인에서 백이라는 생산을 했다 그러면 요걸 에이치비엠으로 전환하면요 육십밖에 안 나와요. 예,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의 그 이게 줄어드는 효과가 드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쌓아서 쓰니까 이제 그런 효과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에이치비엠은 좋으니까 이제 이렇게 전환되면서 자연스럽게 감산이 된 측면이 있고, 어, 낸드 플래시는 뭐 정말 이게 천수답이었죠. 근데 이제 낸드 플래시가 이제 이게 계속해서 이게 바닥에 안 보이는 상황이었는데 삼성이 정말 무지막지하게 감산했어요.
그러니까요.
삼성이 거의 어, 작년에 이제 자기들 실수를 <laughs> 참회하고, 네, 인위적인 감산 없다라는 그 실수를 참회하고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뭐 감산을 밀어붙여가지고 지금 시안 팹 같은 경우는 기존에 백이십팔 단이잖아요. 이거를 그냥 백칠십육 단을 건너뛰고 이백삼십육 단으로 바로 직행하는. 그러면 tech migration 하면 라인을 세워야 되죠. 그럼 자연스럽게, 네, 공급이 감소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또 유통상 쪽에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이게 이제 가격에 반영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최근에 삼 분기 실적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좀 더 이 바닥에 힘이 실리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어, 일단 이제 사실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그 반도체 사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주가 방향성을 보기 위해서는 결국 디램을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적자가 삼-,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반도체 사업에서 한 삼조 칠천억에서 한 삼조 팔천억 정도 나온 걸로 추정이 돼요. 그리고, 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아직까지 일조 후반대 적자가 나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낸드에서 난 적자예요. 디램은 삼성은 지금 디램에서 나오는 적자가 거의 조금 적자 나는 수준이고요. 그리고 심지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목요일 날 실적 발표하거든요. 어, 목요일 날 실적 발표를 하면 거기서 아마 디램 사업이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아요. 그게 최근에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가 좋았던 맥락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어, 주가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뭐 물론 매크로 상황이 안 좋으니까 뭐 이 정도지만 매크로 상황이 좋았다 그러면 훨씬 더 세게 반등했을 거예요.
그럼 상대적으로 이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낸드보다는 좀 더 디램 쪽 관련된 수혜 기업들을 찾아보는 게 좋겠네요.
그동안 이제 어떻게 보면 주도해왔던 건 에이치비엠인데 에이치비엠은 결국 디램이잖아요. 음. 이제 그런 측면들이 있죠. 근데 이제는 낸드도 좋아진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가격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뭐 최근에 보면 그 어떤 저가 스마트폰용 기판을 주력으로 하는 이제 심텍 같은 회사들이 주가가 흐름이 좋았잖아요. 거기서 하는 게 이제 multi-chip packaging이라고 해서 저가 스마트폰에 이제 디램하고 낸드를 한 개로 패키징해서 그 이 점 오 디 구조로 이렇게 납품하는 거거든요. 뭐 우리 이야기하는 어드밴스드 패키징은 아니고 그냥 기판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올려가지고 파는 건데, 그런 쪽 수요가 요즘에 괜찮은 거죠.
그러면서도 최근에 보면은 장비주들의 흐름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네.
워낙 뭐 대장격이었던 한미반도체도 죽지도 않고, 그러면서 오히려 바닥에서 뭐 테크윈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갑자기 또 급반등이 나오고, 장비주들의 흐름은 또 갑자기 왜 이렇게 좋은 건지 이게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네네. 네. 보통 이제 상승 사이클이 되면 제일 먼저 어떻게 보면 탄력적으로 튀는 섹터가 장비주들이에요. 그러니까 장비주들이 빠질 때도 제일 세게 빠지고요. 반등할 때도 제일 세게 올라요. 이제 그런데 이번 사이클은 좀 특이하게 특히 후공정 중에서 어드밴스드 패키징 업체들이 제일 세게 오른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대표 주자가 한미반도체, 이오테크닉스 같은 업체들이고, 이제 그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수요에서 보면 아직까지 여전히 확실한 수요, 쇼티지가 나는 수요, 수요 쪽은 에이아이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쪽은 결국 에이아이 equal advanced packaging, advanced packaging 그러면 <laughs> 한미반도체, 이오테크닉스 뭐 이런 업체들이기 때문에 그 수혜를 이제 수급이 훨씬 더 쏠리는 거죠.
그러면은 이러한 주도적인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 뭔가 매력적인 수요가 올라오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에이아이 쪽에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르는 애들이 계속 오르, 오른다. 그게 이제 사실 한미반도체 주가 흐름 보면 되는 거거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면 되는 거고, 그거보다 그 앞단을 보려면 결국 엔비디아 주가를 보면 되는 건데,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 주가가 흘러내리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죠. 왜냐면 어, 중국의 에이 팔백이나 에이치 팔백 같은 이런 이제 저가 사양 에이아이 칩도 못 팔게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주가가 막 흘렀는데 최근에 애플이 네, 지피티 투자한다. 우리도 애플이 지금 너무 늦었잖아요.
그렇죠.
시리 가지고는 이건 답이 안 나오니까 생성형 에이아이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급하게 또 엔비디아 칩을 땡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엔비디아는 어, 이렇게 크게 걱정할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러한 흐름이 쉽게 죽을까 싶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쉽게 죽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약간 이제 최근에 뭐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피크 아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근데 저는 동의하지 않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은 에이아이가 언어를 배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엘엘엠이라고 해서 대규모 언어 모델을 데이터 트레이닝 하는 거고, 그럼 여기서 끝나서 그냥 바로 서비스하면, 뭐 물론 서비스 해도 되는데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에이아이는. 이제는 multimodal을 배워야 돼요. multimodal이라는 거는 아기가 사람이 되는 것처럼 소리도 듣고 이걸 인지를 해야 되고요.
어,
시각적인 것도 인지를 해야 되고요. 나중엔 후각, 촉각 이런 까지 오감, 사람의 오감처럼 다 배워야 돼요. 그럼 거기서 끝이냐? 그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는 얘가 body가 생기잖아요.
네.
그러면 로봇이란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로봇이 되면 body가 생기죠. 자율주행차가 되면 에이아이가 body가 생기죠. 그러면 뭘 배워야 되나요? 움직이는 걸 배워야 되죠.
그렇죠.
그게 운동지능이죠.
운동지능은 당연 단순히 몸만 이렇게 우리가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뇌가 같이 발달해야 되거든요. 그 운동지능을 배워야 돼요. 테슬라가 대표적인 거죠. 그 도조라는 게 결국 운동지능을 배우는 거거든요. 그럼 데이터 트레이닝이 끝날 수가 없죠. <laughs> 물론 이제 그 못지않게 추론 시장이 또 커지면서 on-device 에이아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 device, 스마트폰이나 뭐 자율주행차 단에서 지금은 모든 게 클라우드에서 연산을 해서 그냥 통신으로 쏴주는 거잖아요. 근데 나 이제는 점점 그 device 자체에서 일부 에이아이 연산을 하게 되거든요. 여기 인텔의 Meteor Lake라는 칩셋에 처음으로 엔피유, 브이피유라고 하죠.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그냥 에이아이를 자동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그 칩 블록을 넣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앞으로 대중화된다는 거죠. 사실 애플도 지금 <clears throat> 클라우드를 꾸리기에는 너무 지금 엔비디아 칩 shortage가 심각하니까 그러면 계속해서 뒤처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애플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on-device 에이아이, edge device 쪽에서 강력한 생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쪽을 강화하겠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서버는 서버대로 투자를 하면서.
그럼 이제 약간 device의 에이와 에이아이화가 되고 있다라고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이제는 뭐 피씨를 살 때나 스마트폰을 살 때나 자동차를 살 때 이게 에이아이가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가 중요한 마케팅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근데 이러한 현상이 계속 이어진다고 봤을 때 우리나라 반도체 이 전반적인 생태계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일단 좁게 보면요. 결국 에이치비엠, 그리고 에이치비엠을 조금 더 넓게, 넓게 보면 주문형 메모리 시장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이라는 거는 commodity가 아니라 주문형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주문형은 지금 서버 쪽 칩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edge, on-device 에이아이가 되면 어, 당연히 프로세서는 주문형 그 설계를 할 거잖아요. 자체 설계를 할 거고. 그러면 얘가 좀 더 매끈하게 에이아이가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오에스하고 에이피하고 하드웨어 시스템까지 다 이런 매끈하게 돌아가게 하면 좋겠죠. 그러려면 우리 모바일 시대는 스마트폰이 되면서 그 범용 씨피유라는 게 주문형 에이피로 다 바뀌었잖아요.
음, 맞아요.
자체 설계 에이피로 바뀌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는 에이아이 시대는 자체 설계 에이피에다가 이제 주문형 메모리까지 붙는 거죠. 자체 설계 메모리까지 붙는 거죠. 어. 그러면 메모리의 파운드리화 되는 거죠. 그런 시장이 커질 겁니다. 그래서 애플의 비전 프로도 알 원이라는 프로세서 옆에 그 센서들을 다 총괄 processing하는 칩 옆에 그 어, low latency wide 어, 디램이라는 게 들어가거든요. 그게 어떤 거냐면 애플이 주문한 거예요. 애플이 자기들 설계해서 이거대로 만들어줘 라고 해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만들어준 거고, 그게 어, 그 인풋 아웃풋 수가 기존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보다 여덟 배가 많고요. bandwidth, 대역폭은 두 배가 높아요. 그런 어플리케이션들이 많아, 많이 나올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율주행차도 에이아이가 나중에 점점 더 잘 돼야지 자율주행차 레벨이 높을 수가 있는 거고, 그죠?
그쵸.
그러려면 거기에 맞게 또 메모리가 아주 high performance 메모리들이 많이 필요해질 거고, 그건 또 서버 클라우드에서 도조 같은 슈퍼컴퓨터도 그렇게 바뀌어야 되거든요.
칩도 자체 설계되고 에이치비엠도 많이 붙어야 되고, 도조 시스템의 디원이라는 칩도 주문형 반도체인데 어, 엔비디아 칩처럼 에이치비엠이 기본 붙어요. 네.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이 지금 점점 많이 늘어나는 추세죠. 만약에 지금 예를 들면 에이치 백이라는 칩이, 엔비디아 칩이 최고 하이엔드잖아요. 사 나노로 만든 칩인데 이게 올해 쥐어짜서 만들어도 오십만 개밖에 못 만들어요. 티에스엠씨의 CoWoS라는 capa가 부족하거든요. 어드밴스드 패키징이 없으니까. 그럼 내년에는 설비 투자 엄청 해가지고 티에스엠씨가 CoWoS 투자를 얼마나 하고 있냐면 올 초 생산량이 만 칠천 장이었어요. 십칠 케이. 근데 이거를 내년 말이 되면 팔십 케이가 돼요. 그러면 거의 다섯 배가, 이 년 만에 거의 다섯 배가 늘어나는 거죠. 네. 그렇게 만들어도 공급 부족이라는 거죠. 늘어나도 이십오 년까지 공급 부족이라고 티에스엠씨 사장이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수요가 얼마나 폭발적인지 알 수 있는 거고, 그거는 어, 또 다른 업체들, 빅테크 업체들이 자체 설계해서 들어오는 칩의 수요는 또 배제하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예. 그게 또 얼마나 될지 모르죠. 그러니까 티에스엠씨에서 이 밀려서 나오는 고객들 받아먹기만 해도 삼성 파운드리한테는 기회인데, 예, 삼성이 잘해야 되죠.
저는 이 메모리의 파운드리화라는 이 키워드가 되게 또 확 와닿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근데 에이치피엠 시장에서 삼성보다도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좀 더 잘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삼성이 막 뭔가 계속 하려고는 하는데 자꾸 뭔가 빠꾸를 먹고, 근데 오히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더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좀 이런 현상이라서 어, 이제는 또 메모리 시장계의 판도가 바뀔 수도 있겠나?
그렇죠. 맞습니다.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게 주가로 냉정하게 나타나고 있죠. 사실을 보면 피비알 기준으로 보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떤 박스권에서 보면 상단에 있고 음. 삼성전자는 굉장히 하단에 있어요. 보통 그 보면 역대 그 사이클에서 보면 삼성전자 피비알의 주가가 보통 일 점 일 배에서 음. 최고 많이 오를 때 이 점 이 배까지 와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삼성전자 피비알이 거의 일 점 삼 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하단에 있잖아요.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 지금 피비알은 굉장히 높은 상단에 있거든요. 그걸 이제 시장이 냉정하게 인정해주고 있는 거고, 최근에 방문하는 고객들만 봐도 알아요. 최근에 팔월에 엔비디아가 에스케이하이닉스 팹을 방문했거든요. 주문형 그 에이치비엠 때문에. 그 다음에 메타가 방문했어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는 중국의 틱톡 하는 바이트댄스. 걔들도 지금 서버 생성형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 프로세서를 많이 못 가져오잖아요. 지금 중, 그 미국 제재 막히니까. 그러면 메모리를 좋은 걸 써야 되거든요. 주문형 메모리를 써야 되는데 그런 쪽도 협력하려고 삼성을 안 가고 하이닉스를 가더라는 거죠.
아, 그럼 메모리 업계 일 인자가 바뀔 수도 있겠네요.
주문형 바-, 메모리로 바뀐다 그러면 가능성이 없진 않죠. 예, 지금 시장은 그거를 계속해서 어, 약간 타진해보고 있는 거죠. 진짜로 바뀌는 건지 아니면 삼성이 다시 좀 잘할 수 있는 건지.
최근에 보면 삼성이 어떤 공식 행사 나와서 차세대 기술 로드맵 다 이야기해줘요, 지금. 그죠? 최근에 십일 나노급 디램 개발하고 있다 그러고 지금 브이 구 세대 삼백 단 낸드 플래시 이야기도 하고 막 그 엄청나게 오픈 다 해주잖아요. 원래 삼성은 그런 회사가 아니잖아요. 약간 이제 그 영업적인 어떤 목적도 있고 뭐 그런 측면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네.